네, 안녕하세요. 최피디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뭘 할 거냐면 만우절을 맞이해서 몰카 컨텐츠를 한번 할 건데요. 누구를 속일 거냐면 바로 제 와이프를 속일 겁니다. 제 와이프 손에 똥을 한번 묻혀보는 <laughs> 컨텐츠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네, 사실 똥이 아니라 뉴텔라 초코크림을 똥인 척 한번 묻혀보고 반응을 살피는
와우.
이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뉴텔라를 화장실에 잘 숨겨놨는데 와이프한테 휴지를 가져다 달라고 하면은 2층까지 막 올라와야 돼요. 저희가 2층 방에 창고가 있어서 2층에 올라오기 힘드니까 제가 휴지를 하나를 빼서 1층에다가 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휴지를 여기 바닥에 놓을게요. 이렇게. 그리고 제가 평소에 먹방이나 뭐 다른 컨텐츠 찍으려고 카메라를 이렇게 세워놓는데 의심을 안 하겠죠? 카메라를 켜놓고 있겠습니다. 카메라를 켜서 이렇게 보이게 줌을. 아, 이렇게 배가 아프지? 요즘에?
입만 벌리면 거짓말.
응. 화장실 가야겠다. 자, 여기다가 손실을. 뉴텔라 진짜 똥 같아요. 맛은 있습니다. 이거를 손에 발라서 휴지를 받는 척 하면서 하나 와이프 손에 묻힐 거예요. 이 정도를 묻혀보겠습니다. 하나, 휴지가 없어. 휴지 좀 갖다 줄래?
여기 하나 있네? 누가 여기 놓은 거야? 누가 여기다 놓은 거야?
몰라. 고마워.
뭐해? 저거 왜 찍어? 자기야,
어? 어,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
초콜릿 묻힌 거야?
<laughs> 뭐가?
몰카야, 뭐야, 짜증나. 똥 묻혔다! <laughs> 너무 색깔이 초콜릿인데? 몰카하는 거야?
이거 보이는구나.
나 아까 저거 똥 싸는 걸 왜 찍어? 변태인가? 왜 저러지 막. 진짜 별걸 다 한다 진짜. 휴지가 저기 있는 것도 이상하다.
실패. 아무리 똥 같아도 눈치 빠른 사람한테는 안 걸립니다. 몰카 실패. Oh my God! 아, 미안해. 아, 아까 없어가지고 손으로 잠깐 닦았는데.